어, 안녕하세요. a moment 채널에서 드론을 날리고 있는 채널장입니다. 어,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에서 어, 이런 재밌는 연구자료를 얘기해 주더라고요. 호텔에서 매번 허리를 굽혔다 폈다 하는 housekeeper 분들의 일은 상당한 육체적 노동으로 들어간다고 해요. 이는 약 삼백 칼로리 이상의 에너지를 소모한다고 하지만 이들의 몸은 다른 운동선수들처럼 몸이 탄탄하거나 하진 않다고 합니다. 아, 우리도 보면 육체적 노동을 하는 사람들의 대다수의 몸이 다 좋거나 하진 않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선 이런 실험을 했다고 해요. 같은 직군의 housekeeper 여러분을 두고 한쪽에는 housekeeper들이 다니는 엘리베이터나 계단, 통로 같은 곳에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부분적으로 얼마나 칼로리가 소모되는지를 표시를 해두어 일을 하는 일과 속에서도 눈에 보이도록 환경을 꾸며놓았고, 다른 한쪽 그룹은 그냥 평상시처럼 일을 하는 환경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 결과 예상한 대로 자신의 노동이 얼마의 칼로리를 소모하는지를 알려주는 환경에 노출된 housekeeper 분들의 살이 빠지고 몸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사실 이 내용은 스트레스에 관한 주제로 하는 얘기인데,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 노동으로 오는 스트레스가 건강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방식의 생각의 전환이라면 다른 경우에도 접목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어, 저는 학창시절 에이엠 라디오 조립과 목공에 대해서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받았습니다. 당시 선생님의 추천으로 시작은 했지만 당시만 해도 저는 그렇고 아이들 사이에선 엠피쓰리를 듣는 경우가 훨씬 많았기 때문에 누가 요즘 라디오를 조립해서 듣냐며 투덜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학교를 졸업 후 자취생활을 하면서 집안에 일어나는 간단한 전선 문제라든지 간단한 가구 수리라든지 그때 당시의 경험을 살려 간단한 걸 스스로 고치는 경우가 어, 많았습니다. 그런 게 신기했어요. 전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이 이렇게 쓰임새가 있다는 게 놀라웠죠. 그때부터 쓸모없는 경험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후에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공부한 행정법은 비록 시험에는 떨어졌지만 나중에 비슷한 어떤 직장 생활을 할 때 어, 지자체를 상대하는 일을 많이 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어, 행정법을 공부한 것이 또한 뜬금없이 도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어, 이렇듯 지금 내가 하는 어떤 일들이 결과를 못 만들어낼지도 모르지만 내가 경험한 것들을 어떻게 가공하여 내 안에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중에 큰 도움을 만들어낼지 만들지 못할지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개그맨이 이런 말을 한 것도 기억나는데, 컴퓨터 전공을 했는데 전공과 전혀 관련 없는 일을 하는 거에 대해 아깝지 않냐는 질문에 개그맨 동기들 중에서 자기가 컴퓨터를 제일 잘해서 동기들 컴퓨터를 고쳐주는 지금이 유용하게 쓰여져서 좋고, 대학 전공 시절에는 컴퓨터공학과 동기들 중에서 가장 웃긴 학생으로 기억되어서 좋았다 라고 했던 말이 인상적으로 남아있어요. 흔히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괜히 했나? 시간이 아깝다. 시간을 버렸다. 지금 비록 당장 드러나는 결과는 없지만 언젠간 쓰임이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잘 가공하여 훗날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필요할 때 꺼낼 수 있는 장비가 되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하고 있는 일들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는 소중한 경험이길 바라봅니다. 이야,
짠! 이 차 됐어요. 언제? 언제 됐습니다.
아유, 나,
언제 일 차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여기 만지지 마.
다음 나와.
자꾸 이거 만지는.